보물을 찾아 폐광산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다?
이 동네에 수상한 행동을 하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아세요?
보물인지 뭔지 있다고 찾으러 다닌대.
어머니, 저 산에 특별한 게 혹시 있어요?
옛날에 그 무엇이 금강 같은 게 뭐가 있다는가 봐.
아니, 금광이라고요? 보물 찾는 남자를 찾아 나선 제작진. 험한 산세에 숨은 가빠오고 온몸은 땀으로 젖어든 지 오랜데요. 그렇게 산중을 헤매길 한참.
저 사람 같은데요.
사람 있어?
예.
우거진 나무 사이로 땅을 파고 있는 한 남자가 보입니다. 과연 이 남자가 소문의 주인공일까? 남자의 신경은 온통 땅에 쏠려 있는 듯한데 정말 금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때 뭔가를 집어든 남자. 찾는 것이 아니었는지 손에 든 걸 버리곤 그 길로 자리를 뜹니다. 남자는 대체 뭘 파내고 있었던 걸까?
뭐야?
그냥 돌멩이.
특별할 것 없는 돌만 남아있는데요. 아무런 수확 없이 다시 남자를 찾아 나선 제작진. 아니, 근데 이게 웬 환호성인가요? 멀리서 봐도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남자. 이번에야말로 금이라도 찾은 걸까? 조심스러운 손길이 여간 귀한 게 아닌 듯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주 금을 캐고 계시다는데 혹시 맞으세요?
금요?
예.
예.
아니, 정말 금을 캔다고요? 아무도 찾지 않는 폐광산에서 보물을 찾는 남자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단아한 능선이 아름다운 산. 하지만 그 속은 다릅니다. 험하고 치열한 남자와의 동행.
근데 길도 없고 이런 길을 다니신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길이 없는 데를 다니는 게 아니고요. 예전에는 분명히 길이 있었겠죠. 수십 년간 사람의 발길이 없다 보니까 길이 없어진 거죠.
겹겹으로 덮인 산중. 남자의 레이더에 뭔가 감지된 모양입니다. 신중히 주변을 살피는 남자. 남자의 발걸음을 붙잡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까만 여기 흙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네네.
보이시죠? 이런 거를 보고 아, 여기가 옛날에 광산이 있었구나.
이곳이 바로 남자의 목적지.
여기 보세요. 석탄이죠, 이거.
광산의 흔적을 보여주는 새까만 흙더미.
보시면 또 아이고,
이건 광부들 쓰던 안전모 아닌가요? 하나둘 발견되는 광산의 흔적에 신이 난 남자.
여기다가 라이트를 달고, 맞죠?
네.
네.
정말 금광을 발견한 게 맞을까?
야, 찾았어요.
찾았다는 한마디 말과 함께 땅을 파기 시작하는 남자.
나오기 시작했어요.
대체 뭐가 나온다는 말일까요? 온 신경을 집중한 채 힘차게 곡괭이를 내리꽂는 남자.
나왔어요.
네?
이거예요, 이거. 이야, 그림 좋다.
이거 그냥 봉지 같은데?
이야.
하하, 이거야 원 헛물 제대로 켰습니다.
아, 야, 역시.
흙더미에서 나오는 것이라곤 죄다 쓰레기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쓰레기를 배낭에 챙겨 넣기까지 하네요. 아니, 금 찾다 말고 웬 쓰레기만 잔뜩 찾아서 간단 말입니까? 그날 오후 남자가 살고 있는 아담한 2층 집에 도착한 남자는 배낭을 둘러매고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1층 현관에 들어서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주방으로 추정되는 공간 한복판을 차지하고 있는 건 바로 쓰레기 봉지들. 그걸로도 모자랐는지 조금 전 산에서 주워온 쓰레기까지 더하는 남자. 아니, 웬 쓰레기를 이렇게 모았대요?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제 봉지 선별장이고요.
일명 봉지 선별장에서 시커먼 때가 그대로 묻어있는 봉지들을 골라내기 시작하는데요. 어느새 한가득 모인 봉지들, 이걸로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골라온 봉지들을 찬물 샤워까지 시키며 봉지에 묻은 흙을 정성스러운 손길로 씻어내기 시작하는데요.
되게 아기처럼 조심조심 다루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예. 보물인데 조심조심 다뤄야죠, 당연히.
이 봉지들이 보물이라고요? 대체 뭘 하려는 건지 한번 지켜봅시다. 캐캐 묵은 때를 벗겨낸 봉지를 들고선 또 다른 공간으로 들어서는 남자. 보이십니까? 마치 전시회장을 방불케 하는 액자의 홍수. 거실을 가득 메운 액자 속 작품의 정체는 다름 아닌 추억의 과자 봉지들입니다.
들어와 보세요. 자, 여기입니다.
거실도 모자라 안방까지 차지한 과자 봉지 액자들. 지금으로부터 최소 40년은 거슬러 올라가야 만날 수 있는 그때 그 시절의 과자 봉지부터 노래부터 흥얼거리게 되는 국민 과자의 역대 봉지까지 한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그렇죠. 손이 가요, 손이 가.
네.
깡깡깡 깡 깡.
고소한 생새우의 진리.
너무 맛좋은 깡.
얼마나 이 동산이 잘 팔렸으면은 유사품에 주의하세요라는 그 광고가 있었겠어요.
즐거운 파티. 땅콩으로 버무린 튀긴 과자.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은 이 땅콩 과자는 그 인기를 증명하듯 유사품 시리즈도 줄을 이었다는데요.
맛풍년, 또 무슨 새풍년, 새동네?
끝날 줄 모르는 유사품의 향연.
어릴 때 우리 80년대 어릴 때 또 저희가 봤던 그 만화, 영화가 또 여기에 또 이 포장지 또 디자인으로 있더라고요. 또 은하 열차예요. 근데 여기 철이가 있죠, 철이.
7, 80년대 어린이들을 사로잡았던 만화 영화 주인공이 그려진 과자 봉지는 물론,
오, V.
아, V 기억나세요?
네, V. 와.
이름이 뭐예요?
도노반, 도노반.
네, 맞죠. 그 86년도에 그 당시에 그 외인구단 과자 포장지.
야, 전설의 만화가 과자로도 나왔었군요.
이것도 다 모아놓으신 것들이에요?
예, 예.
봉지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라면.
이렇게 71년도에 치킨 라면이 나왔어요. 치킨 라면. 라면 하면은 소고기. 주식회사 정가 25원. 이렇게 나온 기념으로 나온 책자인데 보시면은 65년도 라면, 68년 왈순마, 69년 스파이스 라면.
혹시 보유하시고 계신 거 이런 봉다리 개수 같은 거 혹시 세본 적 있으세요?
예전에 셀 때 한 9,000장 이상까지는 제가, 예, 9,000장 이상까지는 제가 셌어요.
9,000장.
지금 한 10,000장 가까이는 될 것 같아요.
만장이요?
예, 예, 지금은.
지난 10년 동안 오래된 과자 봉지가 나올 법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갔다는 남자. 그는 왜 추억의 봉지에 이토록 열을 올리게 된 걸까? 그날 오후 남자가 다리미를 들고 앉았습니다. 이 더운 여름날에 웬 다리미질일까 했더니 하하, 이게 뭡니까?
잘 되네. 깨끗하죠? 빳빳하게 이렇게 펴져요, 이렇게. 빳빳한 건데.
씻는 것도 모자라서 다림질까지 한다고요?
저는 옷을 안 다려입습니다, 참고로. 봉지만 다립니다.
주름 마사지로 칼각 세운 과자 봉지를 책갈피에 끼워 넣는 남자.
자, 밖으로 가는 겁니다.
엉덩이 붙이기 무섭게 또다시 밖으로 나가는데요. 이건 또 무슨 일일까? 널쩍한 구들장에 과자 봉지 넣은 책을 올리더니 구들장 샌드위치를 만들어버립니다. 아니, 이 무거운 구들장을 두 장씩이나 올린다고요?
책장을 이 돌 사이에 왜 이렇게 두신 거예요?
아, 이렇게 구들장을 딱 올려놓으면은 얘가 빛을 받거든요. 빛을 받아서 얘가 따끈따끈해져요.
음,
따끈따끈해지면서 자연적으로 돌이 달궈지면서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올려놓는 거예요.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요?
뭐 하시려고 닦으시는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좀 이따가 진짜 멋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항로 표지용으로 사용됐던 부표인데요. 대체 뭘 하려는 걸까? 그 쓰임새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놀랍게도 과자 봉지뿐 아니라 오래된 유리 부표까지 수집하고 있는 건데요. 잠시 후 뚝딱뚝딱 부표에 전선을 연결하는가 싶더니
아주 그냥 예술 작품이 돼요.
백문이 불여일견.
자.
세상에 하나뿐인 부표 조명이 완성됐습니다.
아, 이걸 조명으로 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멀리 그 무인도 같은 데 가서 배를 빌려 타고 들어가서 이걸 몇 개 딱 집어올 때 행복하더라고요.
대체 남자는 언제부터 수집에 열중하게 된 걸까?
한 15년 전쯤인가? 그때 약초를 캐러 산속을 이제 돌다가 60, 70년대 그분들이 먹다가 버린 소주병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이 소주병을 이용해서 내가 담금주병을 한번 써볼까? 그래서 이제 소주병을 하나, 한 점, 두 점 이렇게 뭐 모으다 보니까 아니 전국적으로 병들이 다양하더라고요. 뭐 찍혀있는 페인팅, 어떤 그림도 틀리고 이름도 틀리고 그렇게 해서 병부터 제가 이제 수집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취미는 결국 남자의 직업까지 바꾸게 했다는데요.
우리가 발굴을 하려면 어차피 전국을 다 가야 되거든요. 근데 또 생각을 한 게, 아, 내가 이러지 말고 전국을 돌아다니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어떨까? 그래서 선택한 게 바로 이 전기 전공의 일인데, 제가 이제 계약을 해서 이제 공사를 이제 들어가요. 가서 또 그쪽 주변을 또 다 돌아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돈도 벌면서 이런 발굴도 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수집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집을 나서는 남자. 보기만 해도 가슴이 탁 트이는 해안 도로를 지나 제법 멀리까지 왔습니다. 이곳은 어딜까요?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혹시 아시죠?
네.
그 무장공비가 사상교육을 했던 그 고수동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약 50년 전 이주 정책으로 주민들이 모두 떠나버린 마을을 찾아 나서는 길. 가던 길을 멈추고 남자가 뭔가를 꺼내듭니다. 과일에 북어에 소주까지 안전을 기원하는 시산제를 올리는 건데요.
무사하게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좋은 병 하나 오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작 본인의 식사는 이보다 더 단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눈에 느껴지는 악산의 기운. 이 깊은 산중에 등산로가 있을 리 만무하고 남자 역시 길을 잃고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사라진 길을 찾아 돌고 돌기를 한참.
잠시만요. 여기서 한번 위성 지도를 보면은 일단은 예, 전부 다 산입니다, 이거.
다 산인데요?
왜냐하면 당연히 1971년도에 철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숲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지적 편집도를 이렇게 딱 눌러보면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사라진 집터를 찾는 남자만의 노하우.
거의 옛날에는 대부분 무허가 건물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뭐 굳이 뭐 이제 밭은 있는데 집터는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큰 밭이 있다면은 대부분 집터들이 다 있거든요. 좀 더 올라가 보시죠. 아닌 것 같아요.
얼마나 더 걸었을까?
자, 피디님 저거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오동나무가 있고 감나무가 있죠. 아, 여기가 집터다 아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또 첫 번째 포인트가 감나무라든가 오동나무가 있으면은 아, 여기는 확실하게 집터구나 이렇게 또 알 수가 있어요. 또
수종만 봐도 집터가 있던 곳을 알 수 있다는데요. 이때 다급한 남자의 목소리.
이거 한번 보세요.
어디요?
요 위에 보세요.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쌓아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 집터의 흔적일 가능성이 크죠.
아, 담처럼.
예, 집터의 흔적일 가능성이 크죠.
정말 이곳이 마을이 있었던 곳일까? 수풀만 우거진 산자락에 사람의 손길로 쌓아 올렸음이 분명한 돌담이라뇨.
저기 뭐 담벼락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산하고 집이 만나면서 혹시나 흙이 흘러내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쌓아놓은 석축일 수도 있어요. 마을의 흔적일 가능성이 이게 커요.
점점 목적지에 가까워지는 듯합니다.
피디님, 찾았어요. 이 옛날 60년대 장화. 60년대 장화 같아요. 자, 60년대 장화도 보이고, 어이구, 자, 피디님. 옛날 우리 그 60, 70년대 목단 요강. 이거 보세요. 자, 남미수경이라고 써있죠?
하나둘씩 발견되는 생활의 흔적. 남자는 마치 탐정이라도 된 듯 단서를 찾아나가기 시작하는데요.
간장병입니다.
간장이요?
예, 간장병인데, 여기 보시면 샘천자가 이렇게 딱 찍혔을 거예요. 이렇게 양각되어 있고.
70년대 초반 생산된 간장병.
자, 그리고 여기 뭔가가 있죠. 자,
이건 무슨 병일까요?
60년대를 대표했던 위스키병이에요.
어,
리베라 위스키.
뒤이어 남자의 레이더에 들어온 물건은
야, 이거 보세요. 자, 일제시대 병이에요, 일제시대.
무려 70여 년도 전에 생산된 병까지. 오늘의 출토품 만만찮아 보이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비탈진 경사를 걸어도 발걸음이 가볍기만 합니다. 산에서 내려온 남자가 향한 곳은 낯선 마을. 이곳엔 어쩐 일일까요?
오네, 빨리 오네.
맞네.
아이고, 고생이요.
<laughs>
<laughs> 고생, 고생이네, 고생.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많이 했어.
예, 저희 어머니세요. <laughs>
아, 어머니세요? 아,
자주 있는 일인 듯 익숙하게 남자를 돕는 어머니.
보고 한 날 병만 캐가지고 뭐 어떻게 먹고 살라고 이런지 모르겠네.
뭘 허구한 날 그냥.
작은 병 하나가 추억을 깨웠습니다.
할명수병. 우리가 옛날에 먹었잖아요. 아프고 할 때.
어,
그 지금에 보니까 우리가 썼던 거네.
이것도 세작된 병이에요?
예, 이것도
그거는 무슨 병인데, 어머니?
이제 우리가 사 먹었잖아요, 옛날에. 간장 공장이 있었는데 그래서 말로 가져와가지고 우리 이제 팔고 이러더라고, 부어서. 그래서 사 먹었어, 저기.
짧은 추억 여행을 뒤로 하고 들어선 집안.
자, 들어와 보세요.
이수그, 아, 저게 이렇게 작아졌구나.
어머니의 집까지 점령한 남자의 컬렉션.
어,
소장품 중 특별히 엄선된 병들만 이곳으로 올 수 있었다는데요.
예, 이게 60년대 후반에서 70년대 초반에 소주병을 재활용해서 만드는 그 백설 사이다 병이에요. 참 특이해요, 맞죠?
최소 반세기 전 생산된 음료수 병부터
그냥 삼성, 이것도 그냥 삼성 음료고.
지금은 생산을 중단해 역사 속으로 사라진 희귀한 음료수 병까지 지나간 음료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편식 없는 남자의 수집 욕구. 음료병에 이어 소주병 역시 다양하게 구비돼 있습니다. 하하, 그 시절 제조 기술이 한눈에 보이는군요.
자, 60년대 당장병.
아직 소개할 병이 더 있다고요?
개수를 몇 개나 돼요?
뭐 창고에 있는 것까지 다 해서 뭐 정확히 세어보진 않았지만 한 3,000개에서 한 4,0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장 중인 병의 개수만 4,000개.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노크다운이라고 이렇게 딱 찍혀있죠?
네.
하하, 실사용자의 고증이 또 한 번 이어집니다.
잘하네?
옛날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남자가 꼭 자랑하고 싶은 병이 있답니다.
이 녀석이 가장 비싼 병일 것 같아요, 이 녀석이.
돈으로 값어치를 매긴다면 금액이 대략
보자. 솔직히 말해서 이 주인 마음인데요. 저는 한 500만 원 정도.
왜요?
지금 전국에 한 개밖에 없는 아주 희귀한 병이에요. 저만 가지고 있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근데 500을 줘도 팔 수가 없죠. 안 팝니다.
그날 오후, 어머니는 아들의 취미를 어떻게 생각할까?
많이 말리셨을 것 같아요.
그럼요. 반대했죠. 반대 안 하면 거짓말이죠.
음, 음.
<laughs>
처음에는 그 왜 이렇게 반대하셨던 거예요, 어머니는?
아유, 아들 있잖아요. 산에 가면서 다쳐가지고 우리가 모르잖아요. 집에서 엄마들은 모르지만은 그렇게 다쳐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빨리 못 나오면은 이렇게 캐다 보면 시간 간 줄 모르잖아요. 돌에도 써 있고.
음,
그래서 전화 안 받으면 내가 항상 걱정이지.
어,
전화 받으라고. 그래서 막무를 하잖아. 전화를 받으라.
험한 산을 오르며 위험한 상황에 빠진 것도 여러 번, 가족들은 늘 마음을 졸여야만 했다는데요.
저도 결혼을 했었어요. 애엄마가 제가 이런 거 하는 걸 좀 반대를 좀 심하게 했었어요. 그 당시에 아주 수집에 미쳐 있었어요. 수집에 너무너무 미쳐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좀 미안하죠.
며칠 후 남자가 보물처럼 여기는 병과 봉지를 챙겨 집을 나섭니다. 어딜 가는 걸까 했더니 남자가 찾은 곳은 골동품 감정연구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요거 한번 저기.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네,
골동품 연구의 권위자 이상문 감정 전문가. 정확한 감정평가를 위해 신중하게 액자를 살펴보는데요. 과연 전문가는 어떤 평가를 내릴까요? 감정은 계속되고
이게 어디 거야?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예, 제주도에서 70년.
그럼 보시기에 이게 어느 정도 그 소장 가치가 좀 많이 있어 보이세요?
아우, 당연하죠. 예, 우리나라의 그 뭐, 이 제과 종류라든가 이런 거의 그 역사를 이거 하나로서 역사를 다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걸 보고 사실은 이게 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 이제 발전 상황 같은 거 이런 걸 다 이제 알 수가 있고 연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 금액으로 감정을 하신다면 좀 어느 정도의 가격이 좀
예. 엄청난 그 가격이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걸 지금 전체를 다 해서 우리가 10억으로 평가를 한다면은 10억을 가지고 누구 보고 이만큼 수집을 해오라면 못 해온단 말이에요. 물론 뭐 이걸 하나하나 가격을 지금 따져갖고 뭐 10억이 될지 안 될지는 뭐 모르지만은 내가 대충 그냥 계산을 해봐도 거의 뭐 한 10억 이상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얼마라고 평가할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한 거예요. 예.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그 감정 평가도 받아보셨는데 소감이?
아, 이렇게 전문 감정위원님께 이렇게 감정을 또 받고 나니까 이게 더 아주 귀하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남자의 노력을 과연 돈으로 환산할 수 있을까요? 그날 오후 남자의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뭐 어떤 구하시러 이렇게 한번 오신 거예요, 여기는?
아, 저희 그 지금 시대극 준비 중인 드라마가 있어서요.
몇 년도 정도의 그 시대극이에요, 이게? 준비하시는 게?
1987년도에.
87년도?
예.
또 인디안 밥 시리즈로 해서
자, 없는 것 빼곤 다 있습니다.
우리가 이 수집할 때
남자는 설명에 열을 올리는데요.
얘기는
자신의 취미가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이 순간 남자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잘 쓰셔야 됩니다. 네, 잘 받을게요. 아, 제 목표는 박물관입니다. 어떤 이 박물관을 통해서 정말 이 추억을 함께 좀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장소를 한번 만들고 싶어요, 제가.
추억과 열정으로 가득 채워질 특별한 박물관, 특종 세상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